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 오뚜기 아시죠? 오뚜기. 이 오뚜기는 아기들이 좋아하는 어, 장난감입니다. 오뚜기의 원리는 아랫부분을 어, 무겁게 하는 데 있습니다. 든든한 무게추 때문에 넘어뜨려도 곧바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계속 넘어뜨리면 <laughs> 오뚜기는 계속 일어나잖아요. 음. 우리 인생에도 이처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장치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넘어지면 자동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아마 네, 그렇게 되면 절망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넘어짐들을 경험하는데 자동적으로 일어날 수만 있다면 절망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에는 마치 밑부분이 깨진 오뚜기처럼 혼자 힘으로 일어설 수 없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때는 누군가의 부축이 필요합니다. 누군가 도와주어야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힘으로 혼자 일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혼자 일어설 수 없는 사람들을 일으켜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혼자 힘으로 일어설 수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일으켜 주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어요. 누가복음에 시몬이라고 하는 한 노인이 등장합니다. 이 시몬은 한평생 예수님을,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이 노인이 된 시몬은 마침내 아기 예수를 품에 안게 됩니다. 아기 예수를 품에 안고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삼십사 절입니다. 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므온이 그들을 축복한 뒤에 아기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 가운데 많은 사람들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하려고 세우심을 받았으며. 보세요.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 가운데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한다? 넘어지게도 하고 또 어떻게 한다? 일어서게도 하려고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넘어뜨리거나 그리고 또 일으키는 사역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그때 당시에 어떤 사람들을 넘어뜨렸겠습니까? 어, 넘어진 사람들은 반드시, 넘어진 사람들은 전제가 있잖아요. 서 있어야 된다는. 당신의, 당시에 서 있었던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이 사람들은 스스로 잘난 체하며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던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겉과 속이 달랐던 바리새인들과 같이 진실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이웃은 생각하지 않고 자기 욕심만 채우는 부자들, 권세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당시에 서 있는 사람이었고 예수님은 이 사람들을 넘어뜨리셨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셨겠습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수많은 넘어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넘어진 사람들일까요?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절망에 빠진 사람들, 이 사람들이 넘어진 사람들입니다. 대표적으로 병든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당시에 율법에 의해 평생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넘어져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 힘으로 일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문제들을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도움이, 누군가의 돌봄이 반드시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인성 과부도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나인이라고 하는 촌락입니다. 예수님은 이곳을 지나가시다가 한 장례 행렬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시작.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 사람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 어머니는 과부라. 그의 성에 많은 사람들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지금 어, 이제 한 과부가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한 과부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었어요. 그 장례 행렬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홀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키우던 여인이 그 아들이 죽어 장례를 치르게 되었으니 그 마음이 오죽하겠습니까? 여인은 지금 절망의 끝에 쓰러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불쌍한 여인을 돌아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어, 일어나라. 어, 죽은 아들을 향해서 일어나라. 어, 그래서 그 아들을 살리십니다. 이것은 단지 아들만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 그 어머니까지 일어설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또 넘어진 자리에 있는 자들을 찾아가서 일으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또 넘어진 자들, 그들을 찾아가서 일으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저게 왜 저렇게 올라갔냐?
이 화면이 <laughs> 어, 내가 나올 때는 내가 나오게 해줘. 어, 내가 보기 싫어도. <laughs> 예, 어, 오늘 우리도 이제 이 인생길을 가다가 이 이제 넘어질 때가 있잖아요. 에, 어떤 모습으로 힘들어서 또 지쳐서 또 상처받아서 어, 그래서 낙심한 인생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인생들 주님께서는 찾아오셔서 일으켜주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어, 넘어졌는데 스스로 일어날 수 없다면 어떻게 됩니까? 절망하게 됩니다. 아니, 내가 병이 들었는데 그거를 고칠 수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소망이 끊어지죠. 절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게 넘어졌는데 스스로 일어날 수 없다고 여겨지면 정말 절망하게 됩니다. 희망의 신학자라고 불리우는 독일의 위르겐 몰트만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이제 올려주세요. 오늘날 인류를 비참한 상태로 불어, 예, 예, 몰아넣는 것은 사람들이 절망하기 때문이다. 기독교의 이해에 있어서 절망은 가장 나쁜 죄이다. 절망이 가장 나쁜 어, 죄라는 것입니다. 왜 나쁜 죄입니까? 그것은 정말 절망은 어, 재앙을 부르기 때문입니다. 절망하는 사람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또 절망하는 사람에게는 행복도 없습니다. 절망하는 자들에게는 웃음도 없는 것입니다. 단테 신곡에 보면 지옥 입구에 이렇게 쓰여져 있다 그래요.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자들은 소망을 포기하라. 어, 지옥문 앞에 이곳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은 소망을 포기하라. 여러분, 소망이 없는 곳, 또 소망을 포기한 사람들이 모인 곳, 그곳이 지옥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우리의 삶에 나는 소망이 없어, 음, 내 삶엔 나는 소망이란 건 있을 수 없어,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지옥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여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아들의 장래, 장래 행렬을 따라가고 이, 이, 따라가고 있는 이 여인은 지금 사실은 죽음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본문에 보면 예수님과 이 여인의 만남은 의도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행렬과 장례 행렬이 맞닥뜨리게 되었고 예수님은 울고 있는 여인을 보셨습니다. 이 울고 있는 여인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삼 절에 보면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불쌍히 여기셨다, 이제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요 불쌍히 여겼다라고 하는 이 원어, 헬라어 원어의 의미는 창자를 뜻하는 단어에서 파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의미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면, 불쌍히 여기다 이 말의 의미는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 그런 아픔을 가지고 바라보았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왜 애끓는 슬픔 그런 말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창자가 뒤틀리는 아픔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바라보셨는데, 그리고 불쌍히 여기셨는데, 그냥 불쌍히 여기신 것이 아니라 뭐예요? 그런 애끓는 슬픔을 가지고 이 여인을 바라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음, 어, 예수님께서는 음, 아, 이 상여를 뒤따르는 여인의 마음은 그야말로 창자가 뒤틀리는 것처럼 아팠을 것입니다. 아들의 상여를 뒤따르고 있는 이 여인은 살아있으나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마음의, 그의 마음, 그녀의 마음과 정신은 이미 죽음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을 볼 때 예수님 또한 그 아픔을 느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 그녀의 아픔, 그 과부의 아픔, 과부의 슬픔을 예수님 자신도 똑같이 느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분이 그런 분이에요. 그분은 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과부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었을 때 얼마나 슬펐겠어요. 왜 슬퍼요? 자식이잖아요. 하나밖에 없는. 예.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보실 때 그런 마음으로 보신다는 것입니다. 어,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 동정하지 못하시지가 아니요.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 말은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보고 그냥 지나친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나칠 수 없는 거죠. 야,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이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고통을 당하고 있으면 그냥 지나칩니까? 야, 여러분이 자녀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으면 나 몰라 그냥 지나칠 수 있습니까? 어.
이게 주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은 우리가 고통당할 때, 아픔당할 때 그 아픔을 가지고 우리를 바라보시고 또 그냥 지나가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하세요? 와서 만나주시고 넘어져 있으면 손잡아 일으켜 주시는 분이 주님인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는 이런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주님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존재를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몸을 십자가 위에 대속제물로 내어 주셨습니다. 이게 주님의 사랑이에요. 이 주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를 어떤 절망에서도 일으켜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어떤 절망에서도 다시 일으킬 수 있는 힘이, 능력이 그 주님의 사랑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죽어가는 영혼들이 어떻게 살려낼 수 있겠습니까? 넘어져 있는 영혼들을 어떻게 일으켜 세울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것은 주님의 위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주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유대인들의 장례식에는 관의 뚜껑을 닫지 않습니다. 율법에서는 시신은 물론 관에 손을 대면 부정하게 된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민수기 십일 장 구 절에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런데 예수님은 서슴없이 관에 손을 대십니다. 예수님은 서슴없이 죽은 시체가 누워있는 관에 손을 대십니다. 예수님의 이 행동은 예수님을 트집 잡고자 하는 자들에게 큰 빌미를 제공하는 일입니다. 그것은 율법을 어기는, 당시 죄로 얘기하자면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를 지을 수 있고, 이 죄는 사형에 처할 수 있는 죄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율법이나 관습, 세상의 평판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예수님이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음.
사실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서 당신의 생명까지 내어 주신 것입니다. 율법은 장애가 있거나 병에 걸린 사람들, 죄인들과 접촉하면 함께 부정하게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기꺼이 눈먼 자의 눈을 만져주셨고 병든 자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 결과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손으로 만져주실 때 문둥병자가 나음을 얻었습니다. 죽은 자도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이런 주님의 사랑은 오늘도 변함이 없습니다. 이런 주님의 능력은 오늘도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절망하고 좌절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지치고 고난 영혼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위로하여 주시고 만져주시고 일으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할 때 회복과 <clears throat> 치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손길이 바로 인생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손길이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 이런 순간들이 있어요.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어, 내 힘으로는 이 문제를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어. 이게 아무리 노력해도 이것은 해결되는 일이 아니야. 여러분, 그런 순간, 그런 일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저는 그 아이들을 키우면서 여러 차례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부모들은 아이들한테 잘 해주고 싶잖아요. 그러면 뭐 해줄 수 있는 건 해주면 돼요. 그런데 아이들이 나이가 점차 먹고 또 학교에 가고 성인이 되고 그러면서 이게 해줄 수 없는 것들이 하나 둘 하나 둘 그렇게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더니 이게 지금쯤은 제가 아이들한테 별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어, 뭔가 해주고 싶어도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저에게, 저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이 아이들이 자라면서 학교에 가잖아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막 상처를 받아요. 또 이 세상에서 받는 상처와 낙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청년들 미래, 미래가 얼마나 불안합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불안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예, 우리 딸아이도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더라고요. 처음에 그 직장을 갈 때는 막 좋다, 하나님의 은혜다 <laughs> 그러고 갔는데 지금 이거를 계속 다녀야 되나 그만둬야 되나 그런, 그런 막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제가 그걸 해결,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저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크면서 좋은 친구를 만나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또 직장에 들어가고 평탄한 인생이 되고, 이거 부모들이 해줄 수 있는 일이 사실은 아닙니다. 왜? 해주고 싶지, 해주고 싶지만 이건 거의 불가능한, 그야말로 미션 임파서블이죠. 음. 그런데 말입니다. 딱 한 가지 해줄 수 있는 게 있어요. 부모님들이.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나는 못하지만 내 능력 밖에 있는 일이지만 우리가 기도할 수 있잖아요. 주님, 주님께서 만져주세요. 주님, 주님께서 지켜주세요. 주님, 주님께서 이 아이를 선한 길로 그렇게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주님, 주님께서 필요한 순간에 어, 어, 이 아이를 만져주시기도 하고 일으켜 세워주세요. 음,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는 있지 않습니까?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이 하시면, 주님이 만져주시면 가능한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주님과 같이라는 찬양이 있는데 그 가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어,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그 손길, 그 다음 뭐예요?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는 주밖에 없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믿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만져주시기를 원하세요. 고통받는 자녀들을 품어주시기를 원하세요. 품어줄 뿐만 아니라 고쳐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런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그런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만져주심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같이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분은 없습니다. 주님의 손길이 우리를 치유하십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만져주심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들의 자녀들 가운데도 이 주님의 만져주심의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은 청년의 시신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 한번 다시 볼까요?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예, 여기서 예수님께서 청년을 향해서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게 일어나라 이 말은 동사죠, 동사. 그런데 이게 수동형입니다. 어, 이 수동형이란 얘기는 일으킴을 받아라 그런 말이에요. 일어나라, 이것은 네 스스로 일어나라 그것이 아니라 일으킴을 받아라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스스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누군가 그러니까 일으켜 주는 거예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일어나라 그런 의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스스로는 일어날 수 없으니 하나님의 힘으로 일으킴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는 일어날 수 없지만, 내 힘으로는 일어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덧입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면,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으면 못 일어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음. 이 성경에는 예수님이 혼자 일어설 수 없는 사람들을 찾아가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여러 장면들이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향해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나사로가 무덤에서, 죽음에서 일어나 걸어 나왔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향해 달리다굼 그렇게 말씀하실 때 소녀가 일어났습니다. 누워 움직이지 못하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향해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실 때 이 병자가 일어났습니다. 어떤 때 일어났다고요? 말씀하실 때 일어났어요. 말씀하실 때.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예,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절망의 족쇄를 깨뜨리고 다시 일어나게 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주님은 이 청년에게, 이 죽은 청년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러자 청년은 살아났습니다. 청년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우리를 향해서도 오늘 우리를 향해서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어, 나를 의지하고 일으킴을 받으라. 그래, 내가 너희의 힘으로 일어날 수 없는 거 알아. 내가 너희들의 힘으로 극복할 수, 극복할 수 없는 거 알아. 어, 그렇지만 그러니 나의 힘으로 나를 의지하고 일으킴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의지하고 나를 힘입어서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이런 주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이 주님의 말씀이 믿어질 때 우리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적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절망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또 상처가 치유될 것입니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일어나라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냥 일어나라가 아니라 내가 일으켜 주겠다고. 음, 내가 일으켜 줄 거야. 예. 그러니까 한번 소망을 가져봐. 내가 일으켜 줄 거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시작해봐. 내가 새 힘을 줄 거야. 그러니까 한번 다시 도전해봐. 어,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라고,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실패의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낙심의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절망과 불평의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이 주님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깨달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신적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고쳐주실 것입니다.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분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마음의 상처로 인해 고통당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오늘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찬양하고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어, 찬양은 어, 주님 어, 주께 가까이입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하면서 기도할 텐데요. 어, 정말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분이에요. 주님이 만져주시면 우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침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치유를 얻을 수 있어요. 여러분, 주님의 만져주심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일으켜 줄게. 내가 다시 시작하게 할게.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힘 줄게. 용기 줄게. 그런 은혜가 임하고 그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